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이번에는 wish예요. 예, wish. 우리가 알고 있는 wish 어떤 거였죠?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기억나시죠? 예, 우리 네가 Merry Christmas, 아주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래라는 뉘앙스예요. 자, 여기도 I wish you a Happy New Year. 우리 Happy New Year 할 때 이제 해가 바뀔 때 다 같이 모여서 파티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해볼까요? I wish you a Happy New Year. 그렇죠? 예, 이 wish라는 표현은요, 우리 hope. Hope은요, 어떤 뜻이에요? Hope은 희망하는 거잖아요. 예, 그 사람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희망하는 건데요. 이 wish는 기도하는 뉘앙스가 있어요. 기도 그렇게 되기를. 그래서 네가 이렇게 되기를 하고, 예, 희망, 이렇게 기도하는 그 뉘앙스가 있거든요. 이렇게 바라는 그 뉘앙스가 있어요. 예, 그런데요, 만약에 이렇게 과거가 나오면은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현실적이지 않은 거, 현실에 반대되는 상황, 그 상황을 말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I wish I was taller. 내가 키가 컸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뜻이에요. 해볼까요? I wish I was taller. 다시 한번요. I wish I was taller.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내 현실은 키가 큰 게 아닌데 아, 내가 그랬으면 좋겠다. 그리고 현실하고 반대되는 상황일 때 이 과거형을 붙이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wish I was taller. 그쵸? 아까 전에 저기 보시면 if I were you 했던 것처럼요. 여기를 were이라고 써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계속 해볼게요. If I, 다시 I wish I was taller. 아, 내가 키가 컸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예, 우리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시면 되세요. 해볼게요. 다시 He was a doll. 예, 우리 doll은 뭐죠? 인형이죠. 예, 우리 너무 이쁘고 귀여운 애들 보면 어떻게 해요? 아, 내 여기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고 싶다 막 이러잖아요. 예, 그런 뉘앙스예요. I wish he was a doll. 아, 걔가 그냥 인형이었으면 좋겠어. 너무 이쁘니까 내가 들고 다닐 수 있게 인형이었으면 좋겠어. 그런 뉘앙스 해볼게요. I wish he was a doll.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아, 우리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요. 아, 그 여자가 내 와이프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볼게요. I wish she was my wife. 다시 한번 I wish she was my wife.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자, 여기 해볼게요. 네가 6 years older. 우리 나이가 있는데요. 그 나이보다 6 year이 더 많은 거예요. 그쵸? 아, 네가 6 years old, 6살 정도 더 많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볼게요. I wish you were 6 years older. 다시 한번 I wish you were 6 years older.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자, 내가 I had 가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I had a present for you. 너를 위한 present를 가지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안 가지고 왔네요. 죄송해요. 이렇게 그런 뉘앙스예요. I wish I had a present for you. 다시 한번 I wish I had a present for you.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예, 우리 그런 느낌 많이 있잖아요. 아, 금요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쵸? 예, 그거랑 마찬가지죠. Tomorrow was Friday. 아, 내일이 tomorrow였으면, 내일이 Friday, 금요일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볼게요. I wish tomorrow was Friday. 다시 한번요. I wish tomorrow was Friday. 그렇죠? 예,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좋습니다. 네, 이 I wish가요, I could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요. 좀 새로운 말을 만들 수 있는데요. 아, 내가 할 수만 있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표현이에요. could은 추측하는 뉘앙스인 거 아시죠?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추측하는 그 뉘앙스 받으시면서 I wish I could 해볼까요? I wish I could. 그죠? 이거 한 덩어리처럼 연습을 해볼게요. 내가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해볼까요? I wish I could sing well. 다시 한번 I wish I could sing well. 그렇죠. 좋아요. 자, play the piano라는 표현은 어떤 악기를 할 때도 play를 사용할 수 있죠. 예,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Like that. 그렇게 like that. 그죠? 다시 한번 I wish I could play the piano like that. 다시 한번요. I wish I could play the piano like that. 그렇죠. 좋아요. 자, go back. 우리 돌아가는 것을 go back이죠. back의 이미지. 그쵸? 돌아가는데요. 어디로요? To yesterday. 어제로 내가 돌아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어저께 사고 친 거, 내가 어저께 돌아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뉘앙스 해볼까요? I wish I could go back to yesterday. 그렇죠. 다시 한번 I wish I could go back to yesterday. 후회하면서, 그렇죠? 아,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아, 내가 너랑 함께 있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해볼게요. I wish I could be with you. 내가 너와 함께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언제요? All the time. 매일매일. 그쵸? 해볼게요. I wish I could be with you all the time. 그쵸? 요런 것도 한 덩어리, be with you 이것도 한 덩어리예요. 그쵸? 계속 한번 해보실게요. I wish I could be with you all the time. 그쵸? 자, 우리 stay는 머무는 거죠. 그쵸? 내가 머물러서 talk with you. 너와 함께 좀 대화를 나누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내가 지금 시간이 없네. 이렇게 해볼게요. I wish I could stay and talk with you. 다시 한번요. I wish I could stay and talk with you. 그렇죠. 좋아요. 자, 우리 그래서 가정하는 건데요. 현실하고 좀 반대되는 형태라서 동사에다가 과거형으로 만들어 놓는 그런 표현들 공부를 해보고 있어요. 어떠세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예, 처음에 이 표현은요, 정말 우리가 이해하고 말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긴 해요. 그렇지만 우리 계속 입에 붙고 그리고 이해될 때까지 계속 연습해야 되는 거 아시죠? 좋습니다. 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예, 오늘 계속 계속 연습을 해보고요. 우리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